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껏 기대치를 높여놓고 돌아가세요 하면 좀 기억에 남을 겁니다. 영원히. 웃으면 복이 와요. 또 웃음 치료가 있지, 그죠? 아, 우리가 좀 특별한 진리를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현대 과학을 통해 밝혀진 양자역학을 우리의 이 성경과 접목시키고 우리의 인체와 접목시킨 것이 아마 우리의 기별 중에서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될 거예요. 양자역학이라는 것은 모든 소리는 그 파장과 함께 물체의 덩어리 자체가 함께 나간다는 거예요. 그죠? 이 파장과 입자가 같이 나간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래서 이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저가 명하심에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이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말은 파장에 불과하잖아요. 어저께도 잠깐 얘기 드렸지만은 이 사람들이 참 안 낫는 병이 많아요. 근데 저도 거기에 대해서 대책이 없었어요. 이걸 어떻게 해서 좀 치료를 할 수 있을까? 근데 이번에 우리가 제 입장에서는 중요한 교훈을 하나 얻은 게 있는데, 이제 안자매가 참 많이 아팠다 그랬죠. 이, 소, 이 소화기관이 이렇게 딱 굳어가지고 서버린 거예요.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을까? 혹시 여러분 저 육체미 운동하는 사람들 본 적 있어요? 저는 뭐 여기 와서 같이 살았기 때문에 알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근육도 막 튀어나오고 몸은 멋있는데 항상 힘을 못 쓰고 피로해요. 왜 그럴까요? 근육이 이게 커지면서 근육 사이에 흐르는 혈관을 눌려버려요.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몸은 멋있는데 그냥 힘은 못 써요. 바보예요.
이 근육이 이렇게 딱 긴장돼서 굳는 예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우리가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돼요? 아, 근육이 굳어버려요. 그래서 근육이 굳으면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도 수축이 돼버려요. 근육도 탱글탱글해지고 혈관도 수축되고, 그럼 피가 돕니까? 안 돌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부 장기가 이게 굳었을 때는 약이 없어요. 그 약이 바로 웃는 거예요. 우리가 된통 웃고 나면 뭐가 빠진다 그래요? 아, 예, 배꼽이 빠질 정도로 이 내장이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하도 스트레스로 근육이 굳고 혈관이 수축되고 장기 순환이 안 되고 독소가 채우면 병이 오다 보니까 일부러 뭐 고함을 지르고 웃고 이렇게 해요. 그죠? 아, 그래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것을 우리 입장에서는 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안자매가 원래도 뭐 빈궁마마겠다. 건강하지는 못해요. 빈궁마마가 뭔지 알죠? 자궁이 없어요. 드러, 드러내버렸으니까. 뭐 여기 우리 한둘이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이 순환이 안 되니까 늘 소화가 안 되고 또 젊어서부터 남편 또 가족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많았던 것 같아. 또 그런 가운데서 혼자 그걸 이겨내려고 하니까 본인도 본인에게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상한 거는요, 지난 겨울까지는 잘 살았어요. 왜 살았냐 봤더니만 지난 겨울까지 여기서 뭘 했는가 하면 우리가 한 주에 한 번씩 뭐 했어요? 사물놀, 풍물놀이를 했어. 이렇게 매주 징치고 깽가리치고 하니까 이게 제가 구리가 무슨 역할을 한다 그랬습니까? 구리는 근육을 아주 튼튼하고 힘있게 해줘요. 이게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데 구리처럼 강한 게 없으니까 농사꾼들이 그냥 진짜 뼈가 빠지도록 열심히 근육을 움직여서 농사를 짓고 나면 온몸이 어때요?
온몸이 근육이 뭉치고 아픈 걸 풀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농악이랑을 한 거예요. 꽹과리치고 징치고 장구치고 북치고 해서 이걸 풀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풀 때는 이게 이제 어떤 것보다도 이게 몸이 가벼워졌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것도 없어요. 그죠? 스트레스 받으면 다 자꾸 커피만 마셔. 점점 더 근육만 긴장시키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좀, 어, 소리 치유에 대해서 좀 알아봤더니만, 소리는 신이 인간의 치유 능력을 도와주는 중요한 도구이다. 소리가 뭐예요? 신이 인간의 치유 능력을 도와주는 중요한 도구이다. 소리는 우리를 편안하게도 아프게도 만들 수 있다. 소리가 그렇습니까? 미워하면, 죄를 지면 몸이 굳어버려요. 아파요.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하면 몸도 자유롭고 그죠? 회복이 돼요. 우리가 살고 하나만 생각해도 그 신 거 안 먹어도 생각만 해도 침이 나와요. 그래서 성경은 마음의 즐거움이 양약이라. 이것이 소리의 문제고 이것이 파장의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소리 치유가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는가 봤더니만 이게 굳어버린 거는요, 움직이지를 않아요. 맞습니까? 움직이지를 않아. 그럼 움직이지 않으면 그건 죽은 것이고 결국은 병의 원인이 돼요. 그래서 굳은 걸 풀어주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에요. 우리 몸의 장기는 비슷한 원자를 가진 세포들이 모여서 한 장기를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기 공명 촬영 장치라는 게 있죠. 그죠? 엠알아이. 그래서 우리 몸에 이 파장을 반사해서 그 파장의 어떤 진동수를 따라서 각 장기를 갖다가 구분해서 보고 이상이 있는 장기의 파장을 감지해서 병을 찾아내는 거잖아요. 그렇다면은 죽은 자는 뭐가 없어요? 말이 없어요. 우리 몸에 죽어있는 세포와 장기를 깨우는 방법이 뭘까? 그 뭘까요?
다시 말하면 제가 그랬죠. 뭐 실로폰도 그렇고 소리굽쇠도 그렇고 이쪽을 그냥 건드리지 않아도 이쪽에서 도, 도를 딱 치면 이쪽 실로폰에 뭐가 울려요? 도가 울려요. 똑같은 레벨의 소리굽쇠를 한쪽을 치면 한쪽에도 같이 울려요. 그러면 우리 몸에 결과적으로 우리 몸 전체의 세포와 장기와 근육을 진동할 수 있는 파장을 거기에 맞춰서 울려주면은 내 몸의 안에 있는 장기가 어떻게 될까요? 움직이기 시작해요. 지금은 지나갔으니까 그렇지요. 제가 늘 말했잖아요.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뭐를 못 먹어요? 음식을 못 먹는다고. 암 환자는 암으로 죽지 않고 먹지 못해서 죽는다고요. 근데 이 안자매가 음식이 안 넘어가요. 병원에 가라고 안 가요. 왜 못 간지 아시지요? 왜 무서울까요? 안 그래도 자궁수술을 했는데 의사가 암이라 그러면 자기는 어떻게 될까? 겁이 나서 못 가는 거예요. 이야, 그 안자매 하나 못 고치고 죽었다 하면 또 우린 또 뭐가 되겠어요? 이거 이 손수건 왜 쓴지 아세요? 우리 어머니가 헌 난닝구 그 물들여가지고 만든 거라고 꼭 쓰라 그랬어 내가. 그래가지고 그저께 저녁에 하, 별별 생각이 다 들어요. 이것도 하나의 시험인데 피해도 될 수 있고 이것을 못 넘으면 참 엄청난 불행이 될 수도 있고. 근데 갑자기 제 생각에 위장은 근육이니까 근육을 움직여버리면 되지 뭐 그래 고민이냐 이 생각이 들어요. 근육을 움직여주는 게 뭡니까? 이혜진 자매는 체하면 뭐 하는지 알아요? 징 앞에 서서 서너 번 두드리면 꺽 하고 한번 내려가 버려요. 한 번만 두드려도. 그래가지고 아침에 일찍이 안자매한테 전화했어요. 징 좀 치라고. 징인자가 징이 있대요. 그 이게 힘이 없으니까 징 위에 이렇게 걸터 앉아가지고 이게 막 치는 거예요.
아유, 그랬더니만 이게 움직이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가 움직여요? 위장의 근육이 이제 징소리의 그 파장에 위장의 근육의 파장이 맞는 게 있겠지요. 왜냐하면 이 징의 파장은 인간의 몸에서 나오는 모든 파장에 공감할 수 있는 전체의 파장을 다 낼 수 있는 게 유일하게 징이에요. 그래서 징을 쳐주니까 그 소리 가운데 위장을 울리는 파장대가 교감이 되니까 위장이 어떻게 될까요? 아, 이게 굳어있던 게 이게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후에 가서 전화가 왔어요. 아, 원장님 이제 좀 살아났다고. 오늘 아침에 또 전화해봤더니만 이제 거의 많이 뚫렸다고. 오늘 좀 쉬라 그랬는데, 아, 어쨌든 우리가 그냥 아는 거하고 경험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소리 치유는 보면요, 역사가 굉장히 깊어요. 그리스, 중국, 동인도, 티베트, 이집트, 인디언, 마야, 아즈텍 문명, 이 소리를 이용한 치유가 아주 지배적이었어요. 뭐 우리도 궁, 상, 각, 치, 우 이게 각 장기의 파장이에요. 그걸 또 내가지고 또 이 각 장기를 또 움직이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우리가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궁, 상, 각, 치, 우 이러면 이게 얼마나 우스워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심벌주를 주시고 놋쇠 악기를 줘서 신명나게 뭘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까지 실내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그런 악기를 사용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광야로 나오면요, 참 잘할 수 있겠죠. 결국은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사물놀이 배운 것이 참, 예, 처음에는 뭔지 모르고 해야 된다고 왔지만 지금 해보니까 야, 이 마지막 시대에 스트레스 받고 모든 내장이 굳어가지고 움직이지 않아서 병이 오는 대부분의 현대들에게 반드시 치료한, 필요한 치료법 중에 하나다. 그죠? <clears throat> 이 소리는, 소리는 개인과 환경을 자극하고 전기, 전자기장을 건강하게 바꿔놓는 효과적인 수단이다.
여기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 인체 내의 모든 세포들은 소리의 공명체이다. 우리 체내의 모든 세포는 외부에서 오는 소리에 공명하는 공명체인데요. 세포들은 몸 밖의 어떤 소리에도 반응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비슷한 진동수를 가진 세포들이 모여 만들어진 장기는 특정한 소리의 진동에 대해 집단으로 반응하게 된다. 따라서 소리 치유는 인체의 근육이나 장기의 조화로운 소리의 진동을 사용함으로써 인체의 근육이나 장기 세포를 강화시키고 균형을 맞출 수 있다. 장기나 근육의 세포들을 강화시키고 균형을 맞출 수 있다. 이런 일이 성경에도 있을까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부터 보면요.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신 악신이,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왕을 번뇌케 하온즉 원컨대 우리 주는 주의 앞에 모시는 신하에게 명하여 수금 잘 탈 줄 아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리이다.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취하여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신은 그에게서 떠나더라. 왕이 되면 스트레스가 많을까요? 굉장히 많아요. 장기가 굳어서 순환이 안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산소 부족으로 세균이 번식하고 염증을 일으켜요. 그러면 그 독소의 파장이 부정적 감정을 일으켜요. 우리가 계속해서 공상이 생기고 미워지고 두려움이 오고 부정적 감정이 생긴다는 자체는 이미 장기가 어떻다는 거예요? 굳어버렸다는 거예요. 징소리에 대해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소설가 조정래는 아리랑에서 징소리를 쇳소리 중에서도 가장 폭이 넓고 깊이가 깊은 소리, 태산이고 파도이면서 애간장 타는 소구름이고 천리 밖에 넋을 부르는 소리라고 썼다. 민중들에게 징소리는 하늘을 향한 열린 공간에서 자연과 신에게 건네는 소리로 신명과 한풀이었다. 김성재 교수는 징소리의 상징은 노동의 극복을, 고통을 극복하기 위한 우리 기층 민중들의 소리 커뮤니케이션 과정 속에서 신명이라는 대상을 대, 대표해왔다고 평가했다. 가락 잘 치면 뭐하겠노? 신명이 나야지. 신명 나면 뭐 하는지 아세요? 우리 춤도 배웠지, 그죠? 이 현명한 자는 적에게서 많은 것을 배운다 그래요. 어떤 자가요? 예. 현명한 자는 적에게서 많은 걸 배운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신선한 공기를 하고 호흡하고 햇볕을 쬐서 건강하다고 해서 우리 믿는 사람도 그거 하면 안 됩니까? 자연법칙은 믿는 사람에게나 안 믿는 사람에게나 공평할까요? 공평해요. 징에 대해서 이런 말, 말이 있어요. <clears throat> 고대의 악기, 이 원형의 악기는 서양 세계에서 우리가 아는 것과는 다른 종류의 음악입니다. 더 다양한 음색이며 더 많은 음을 재현해냅니다. 우리는 이것을 건강한 소리 유사 분열이라고 부르지요. 징과 그릇이 만드는 건강한 소리를 만드는 것에 귀 기울이면 반응하고 공명하고 이것을 반영하면서 더 젊어지기 시작하고 우리의 육체가 더 건강해지면서 우리는 원래 되고자 했던 자신이 됩니다. 우리가 원래 되고자 했던 자신이 된대요. 사십오 분 후에는 이 징을 치면요. 사십오 분을 치면요. 사십오 분 후에는 밤새도록 잠을 잔 것과 같이 하룻밤의 잠을 짧은 시간 안에 응축해 경험해서 몸의 세포들은 활기를 띠며 와라고 말하게 되죠. 행복해지고 몸의 모든 세포에는 귀가 있기 때문에 피부, 뼈까지도 징의 소리를 듣습니다. 뭐도 징소리 들어요? 뼈까지도 징의 소리를 듣습니다. 심지어 디엔에이 안에 단백질까지도 모두 징이 그들에게 생명을 준 어머니, 아버지인 양 징에게 반응합니다. 우리들은 그렇게 징을 사용합니다. 종교가 아니며 영적이고 심리적인 악기일 뿐입니다.
야, 징이 대단한 걸까요? 징이란 뭘까요? 놋쇠 소리예요. 놋쇠 소리. 물질적인 이로움보다 징 연주가들은 먼저 영혼을 치유하고, 치유하고자 합니다. 그들은 징으로 두뇌에 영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부분을 고양시키고자 하지요. 징을 치면은 뭐가 달라져요? 두뇌에 영적인 부분이 회복이 되고 또 사랑이 넘치는 부분이 이렇게 고양돼서 변화를 일으키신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걸 보면요. 곧 저희가 느끼기에 갑자기 온 세상이 깨어나게 될 테니까요. 그리고 우리의 과거를 되풀이 되돌아보면 어찌 그리 한심했는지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진화는 진행 중이고 그 진화를 통해서 새 세상, 다시 사랑의 세상이 재림할 것입니다. 징을 계속 치는 사람들은 뭘 경험하는가 하면은 이 징을 통해서 죄의 세상이 떠나가고 사랑의 세상이 재림할 거라고 표현해요. 뭐 할 거라고요? 재림할, 돌아온다는 말이 아니고 사랑의 세상이 재림할 거라고. 그래서 제가 이 징이 정말 그렇게 효과 있다면 이 놋쇠 소리를 좀 작게 내야 될까요? 크게 내야 될까요? 이 구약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역대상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놋제금 뭔지 알죠? Cymbals. 이걸 어떻게 해요? 크게 치는 자요. 이스라엘 이십팔 절에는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각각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니, 하나님의 계명을 올려 맬 때 그 수금이나 비파 이 제금을 이게 크게 치면서 이게 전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편 백오십 편 오 절에 보니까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아, 제금도 두 종류 다 있지, 그지? 큰 소리 나는 제금이 있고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이것은 찬양의 문제가 아니고 뭐를 회복하는 거예요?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신을 회복하는 품성의 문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 그러는 거는 다, 다 좋은 거예요, 보니까. 그래서 이 특별히 이 마지막 시대에 이 몸이 다 굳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엄마들 누워가지고 이 배에 눌리면 어때, 어때요? 다? 딱딱하고 덩어리져 있다. 이게 다 뭐 된 겁니까? 굳어버린 거예요. 징 앞에 서가지고요. 징을 한번 치면은 그 배가 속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소리에 공명해가지고 뭘 느껴요? 진동하는 걸 느껴요. 진동하는 걸. 그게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징의 소리는 우주의 소리입니다. 우주가 창조한 최초의 소리지요. 태초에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은 징이었어요. 왜요? 인간의 모든 세포와 뼛속까지 공명할 수 있는 거니까. 세상은 진동하고 공명하며 살아났지요. 정말 징은 정말로 우리 모두의 어머니와 아버지 같습니다. 자식이 아프면 부모가 어떻게 합니까? 최선을 다하잖아요. 그죠? 어떻게든 살리려고 최선을 다하듯이 이 징의 역할이 이 시대에 그렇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 몸 안에 쌓여있는 병균도 죽여주고 우울증도 고쳐주고 좋은 피도 만들어주고 근육도 튼튼하게 해주고 모든 세포와 장기와 뼛속까지 운동해서 튼튼한 조직을 만들어줘서 우리가 원래 원했던 그 사람들이 되게 한다는 것은 놀라운 거 아닙니까? 처음에 징 열심히 잘 치더니 요즘 잘 쳐요? 안 쳐요? 왜 안 칠까요? 아플 때는 죽자고 치고 조금 좋아지면 내버려 뒀다가 또 아프면 또 치고. 그러지 말고 캠프에서 자면 저녁에 아침마다 뭘 해야 될까요? 예, 징을 좀 치는 게 좋겠죠. 우리 한번 봤잖아요. 저작년에 여기에 송충이 벌레가 어마어마했어요. 재앙처럼 많았어요. 그해 겨울에 여기서 우리가 사물놀이하고 징치면서 그 이듬해 봄에 벌레가 있어요, 없어요? 왜 없을까요? 징소리에 그 파장이 나갈 때 구리가 그 벌레 몸속에 들어가서 다 죽여버리니까 벌레가 없어버렸잖아요. 거미줄도 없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성소에 보면은 뭐를 제일 많이 썼을까요? <clears throat> 놋을 제일 많이 쓴 것 같아요. 그죠?
그 외부에는 놋이 제일 많았어요. 모든 뭐 번제단, 물두멍 전부 뭡니까? 놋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 놋그릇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이 소리 치유가 강력한 것은 우리에게 징과 심벌즈, 그 다음에 꽹과리 이런 것들을 잘 사용해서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드릴게요. 사랑하신 주님, 우리에게 빛을 주시고 생명의 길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욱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도구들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